자, 이거 와봐. <laughs> 아니, 내려가야지. 내려가, 내려가. 미카 내려가. 내려가, 빨리 내려와. 자, 삶은 밤인데 또 이대로 주면은 애들이 어떻게 먹을지. 미코 앉아. 앉아야지. 앉아. 코야 맨날 네 맘대로 할래 이렇게? 응? 미츠. 미카. 미유. 가져가. 미코도 가져가. 어, 얘는 털갈이를 할 때 이렇게 눈가로 빠져가지고. 오, 미츠는, 미츠는 알아서 깨먹었고. <laughs> 미코는 미츠, 미츠가 깬 거 얻어먹고 있어. <laughs> 미카도 먹고 있어? 미카 이거 빨리 깨물어 먹어 엄마. 미우 못 먹고 있구나. 야, 미츠만 먹고 나머지는 못 먹고 있어. 어? 빨리 먹어. 이거 못 먹지. 야, 씨, 미츠만 맛있게 먹고 있네 아주. 미카, 미카도 못 먹고. 야, 줬는데 왜 먹지 못해? 와, 미츠, 미츠. 야, 미츠한테 한 번씩 깨, 깨달라고 해야겠다. 야, 야, 미츠야 그거 뱉어봐. 어, 줘봐. 어, 야, 이모가 깨줬다. 이거 먹어. 가져. 깨물어서 먹으면 돼. 미우, 미우도 미츠 언니한테 깨달라고 해. 미츠야 이거 좀 깨줘. 옳지, 뱉어. 야, 깨졌다. 미츠가. 미츠, 미츠 이거 깨줘봐. 미츠 뱉어. 뱉어, 뱉어. 뱉어, 빨리. 뱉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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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카, 미코 먹고. <laughs> 미우 먹고. 미츠야 그거 잠깐만 뱉어줘. 큰 걸로 줄게. 야, 미카 이거 먹어. 진짜 고마워. 그거 먹어, 코야. 여기 이거 이거 발라 먹으면 돼. 가져가. 이거 미코가 안 먹는다 이거. <laughs> 호다닥 먹는 거 봐.